4, 3, 2, 1 발사. 25번째 우주왕복선 임무의 발사, 그리고 타워를 벗어났습니다.
우주왕복선 챌린저호가 발사 후 약 1분 만에 폭발한 지 34년이 지났습니다.
1분 15초, 속도 초당 2900피트, 고도 9해리, 하향거리 7해리.
1986년 1월의 어느 추운 아침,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미국 플로리다의 맑은 하늘을 향해 솟아오르는 우주왕복선 챌린저호를 지켜보고 있었다. 그 중에는 수업을 멈추고 TV 앞에 모인 많은 어린이들도 있었다. 선생님이 우주선에 타고 궤도에 진입하는 모습을 지켜보기 위해서였다. 하지만 73초 후 하얀색과 주황색 섞인 섬광과 꼬여 올라가는 연기 구름이 보였고, 이어지는 건 충격에 빠진 침묵뿐이었다.
거의 3년 전 챌린저 참사로 사망한 7명.
챌린저호가 폭발했고 승무원들은 순식간에 사망했다는 발표가 이어졌다. 하지만 기술 보고서 속에 조용히 묻혀있던 진짜 증거는 훨씬 더 길고 훨씬 더 충격적인 이야기를 말해주고 있었다. 순식간에 일어난 폭발이라는 신화. 당시 뉴스와 가정집 거실에 울려 퍼졌던 단어는 단순하고 결정적이었다. 폭발. 이 단어는 명확한 이야기를 암시했다. 갑작스러운 폭발, 공포를 느낄 틈도 없이 사라진 7명의 생명. 그 이야기는 충격적이면서도 동시에 위안을 주는 방식으로 퍼져나갔다. 하지만 조사팀이 잔해와 영상, 데이터를 샅샅이 살펴봤을 때 발견한 건 전혀 다른 진실이었다. 챌린저호는 폭탄처럼 폭발하지 않았다. 강한 압력 속에서 부서졌고 그중 승무원 캡슐은 원형을 유지한 채 거의 3분 동안 계속 추락했다. 일부 우주비행사들은 살아있었고 스위치를 조작하거나 긴급 산소 장치를 작동시키려는 행동을 했다는 증거가 있었다. 이 이야기는 NASA가 쉽게 말하려 하지 않았던 이야기다. 연기 자욱한 방 속 악당이 등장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압박과 부정, 조직의 자존심, 그리고 냉혹한 진실 대신 부드러운 신화를 택했던 조용한 선택의 이야기였다. NASA가 듣기 싫어했던 경고. 이 이야기의 진짜 시작은 발사가 아니다. 그 전날 밤이다. 모턴 사이오콜이라는 회사의 기술자들이 두려움에 떨며 차트를 바라보고 있던 순간이다. 사이오콜은 챌린저호 양옆에 부착된 두 개의 흰색 고체 연료 부스터를 제작한 회사였다. 이 부스터 안에는 거대한 고무로 된 오링이 있어 이음새를 밀봉하고 고온의 가스가 새어나가는 것을 막아야 했다. 하지만 1970년대 후반부터 이어진 시험 결과는 불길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었다. 추운 날씨에는 고무가 딱딱해지고 반응 속도가 느려지며 때로는 타버리기까지 했다. 이전의 비행에서도 기술자들은 오링 마모와 그을음 자국을 발견했고 이는 분명한 경고 신호였다. 1986년 1월 28일 플로리다는 NASA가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추웠다. 발사탑에는 고드름이 달려 있었고 발사대의 기온은 화씨 36도, 즉 사이오콜의 기준으로는 안전하다고 간주되는 최저 기온인 53도보다 한참 낮은 온도였다. 그날 밤 로저 보이졸리와 아니 톰슨을 포함한 사이오콜 엔지니어들은 NASA 관리자들과 긴급 전화회의에 참여했다. 발표 자료는 하나같이 같은 결론을 말하고 있었다. 이 온도에서는 오링이 제 기능을 못할 수도 있다는 것. 권고사항은 명확했다. 발사하지 말 것.
NASA 쪽의 반응은 회의적이었고 점점 적대적으로 변해갔다. 마셜 우주비행센터의 관리자들은 데이터를 의심했고 기술자들이 직감에만 의존하고 있다고 비난했으며 미션 일정을 맞추기 위한 압박감을 언급했다. 챌린저호에는 첫 우주비행 교사였던 크리스타 맥컬리프가 탑승해 있었고 전국의 학교들이 이를 지켜볼 준비를 하고 있었다. 발사는 이미 여러 차례 연기된 상황이었다. 또다시 연기하는 것은 NASA 입장에서 큰 체면 손상이었다. 그리고 조용하면서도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다. 사이오콜의 고위 경영진이 회의를 중단하고 기술자들을 통화에서 제외한 뒤 따로 내부 논의를 진행했다. 그 후 돌아온 그들의 태도는 바뀌어 있었다. 한 관리자는 기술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제 엔지니어 모자를 벗고 경영진 모자를 쓰세요. 로저 보이졸리는 이 말을 평생 기억하게 된다. 그 말은 즉 안전만 생각하지 말고 계약과 일정, NASA의 기대를 고려하라는 의미였다. 이런 압박 속에서 권고는 발사 금지에서 허용 가능한 위험으로 뒤집혔다. 그날 밤 늦게 사이오콜은 NASA의 발사 허가를 팩스로 보냈다. NASA 관리자들은 무엇이 바뀌었는지를 따져 묻지 않았다. 그저 이를 수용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갔다. 보이졸리는 집으로 돌아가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일 발사하고 우주비행사들을 죽이기로 했어. 그 말은 씁쓸한 아이러니였다. 다음날 아침 그 경고는 일정과 신문 헤드라인 그리고 푸른 겨울 하늘에 묻혀 사라졌다. 73초 만에 찾아온 재앙. 동부 시각 오전 11시 38분 챌린저호는 화염 기둥을 내뿜으며 39B 발사대에서 솟구쳤다. 관람석에서 보면 발사는 완벽해 보였다. 사람들은 환호했고 챌린저호는 발사대를 벗어나며 대서양과 차가운 대기권을 향해 방향을 틀었다. 하지만 카메라는 다른 진실을 포착하고 있었다. 발사 후 0.678초 오른쪽 부스터 하단 문제의 O링이 있는 부위에서 짙은 회색 연기가 피어올랐다. 이후 여러 차례 연기가 연속적으로 뿜어져 나왔다. 뜨거운 가스가 이미 새어나오며 이음새의 단열재를 갉아먹고 있었다. 그러다 내부 압력이 올라가면서 녹아내린 추진제와 알루미늄 찌꺼기가 임시로 틈을 막아주는 마개를 형성했다. 이 모든 동안 관제센터를 포함한 누구에게도 이상 징후는 보이지 않았다. 우주선 안에서는 딕 스코비 지휘관과 마이클 스미스 조종사가 가장 격렬한 상승 구간을 통과하고 있었다. 챌린저호는 음속 장벽을 돌파하고 강풍층을 지나며 안정적으로 자세를 조정했다. 비행 1분 후 휴스턴의 관제사들은 챌린저 throttle up으로 가라 라는 호출을 보냈다. 스코비는 차분한 전문성으로 대답했다. 로저, throttle up으로 간다. 그 말은 대중이 승무원에게서 들은 마지막 말이 되었다. 한편 부스터 내부의 임시 마개는 점점 무너지고 있었다. 발사 후 약 59초쯤 불꽃이 밖으로 튀어나와 지속적인 불기둥이 되었다. 이 불기둥은 공기 흐름에 휘말려 옆으로 휘었고 그 끝은 500만 킬로그램이 넘는 초저온 액체 수소와 액체 산소가 들어있는 주황색 외부 연료 탱크를 정조준하고 있었다. 시간이 흐르면서 불꽃은 점점 넓어졌고 수소 탱크의 하부를 파고들었다. 원격 측정 데이터는 탱크 내부 압력이 점점 낮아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다. 발사 후 약 73초 오른쪽 부스터와 외부 탱크를 연결하는 결합부가 약해져 끊어졌다. 부스터는 헐거운 경첩처럼 움직이며 탱크를 강하게 들이받았고 수소 탱크가 파열되었다. 거의 동시에 액체 산소 탱크도 붕괴되었다. 두 추진제가 공중에서 섞이며 거대한 불덩어리로 폭발했고 그 불길은 하늘을 뒤덮었다.
멀리서 지켜보던 카메라와 경악에 휩싸인 관중들에게는 우주왕복선이 단순히 폭발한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이후 로저스 위원회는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분명히 밝혔다. 수소와 산소는 빠르게 타올라 거대한 불꽃을 만들었지만 그 압력파는 평방인치당 몇 킬로그램 수준에 불과했다. 궤도선 자체는 한 번의 폭발로 사라진 것이 아니었다. 챌린저호는 그 이후 몇 초간 비행 중 견디도록 설계되지 않은 고도에서 극심한 공기역학적 힘에 의해 찢어져 나갔다. 꼬리 날개, 주익, 승무원이 탑승한 앞부분 동체 등 일부 대형 구조물은 화염 속에서도 원형 그대로 밖으로 튀어나왔다. 미션 컨트롤에서는 데이터와 영상이 갑자기 눈보라로 바뀌었다. 관제사들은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이해하기 위해 안간힘을 썼다. 긴 침묵이 흐른 뒤 통신망에서 한 사람이 침묵을 깨고 말했다. 플라이트 파이도입니다. 심각한 오작동이 발생했습니다. 이 말은 그 순간 대서양 상공에서 벌어지고 있던 현실을 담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표현이었다. 하늘 높이 떠있던 승무원 캡슐은 궤도선 본체에서 말끔하게 분리되어 독자적으로 상승을 계속했다. 약 25초 동안 상승을 이어가며 고도 19,812m에 도달했고 그제야 궤적을 그리며 다시 바다를 향해 떨어지기 시작했다. 작지만 완전한 상태의 캡슐이 탄도 궤도를 따라 낙하하고 있었다. 부서지지 않은 캡슐. 우주왕복선의 승무원실은 캡슐형으로 튼튼하게 제작되어 있었다. 발사 시 가해지는 엄청난 가속력과 대기 재진입 시 발생하는 고열로부터 승무원을 보호하기 위해서였다. 이 구조적 강도는 축복이자 저주였다. 영상과 잔해의 분석에 따르면 기체가 분해되는 동안 캡슐에는 약 12에서 20기의 수직 방향 충격이 몇 초간 가해진 것으로 추정된다. 이 정도의 충격은 시야를 흐리게 하고 순간적인 의식 상실을 유발하며 몸을 안전벨트에 세게 밀어붙인다. 그러나 안전벨트로 고정된 건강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치명적인 수준은 아니다. 전투기 조종사들은 특수훈련과 장비를 통해 이보다 더 강한 지도 견뎌낸다. 조사팀은 이 충격만으로 챌린저호 승무원이 사망하거나 중상을 입었을 가능성은 낮다고 결론지었다. 혼란의 몇 초 후 캡슐은 자유낙하 상태에 진입했다. 약 10초 후에는 사실상 무중력 상태로 회전하다가 안정되며 바다를 향해 아치형 궤도를 따라 떨어졌다. 지상에서 촬영된 사진은 기수 부분이 낙하 중에도 형태를 유지하며 식별 가능한 상태였음을 보여주었다. NASA 내부 분석에서도 캡슐이 공중에서 부서졌다는 명확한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다. 1986년 3월 7일 미 해군 잠수부들이 마침내 잔해를 발견했을 때 그것은 플로리다 해안에서 약 18마일 떨어진 수심 약 100피트 지점에 놓여 있었다. 그 안에는 좌석 조각에 여전히 고정된 채로 남아있는 유해들이 있었다. 충돌 직전까지도 승무원 캡슐은 원형을 유지하고 있었다. 의사이자 우주비행사였던 조셉 커윈 박사가 승무원 사망 원인에 대한 조사를 이끌었다. 그의 보고서에는 기체 분해 그 자체가 직접적인 사망 원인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적혀 있었다. 치명적인 사건은 캡슐이 시속 약 200마일의 속도로 바다에 충돌하면서 발생한 것으로 약 200G에 달하는 충격은 인간이 견딜 수 있는 한계를 훨씬 초과했다. 그렇다면 캡슐이 바다에 충돌하기까지 약 2분 45초 동안 그 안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NASA는 몇 달 동안 거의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았다. 대중 사이에서는 승무원이 즉시 사망했다는 전제가 계속 유지되었고, NASA 내부에서는 훨씬 복잡한 그림이 조용히 조각되고 있었다. 첫 번째 단서는 PEAP라 불리는 4개의 개인 비상공기 팩이었다. 이는 각 우주복 헬멧에 연결된 비상공기 장치로 착륙 후 기내에 연기가 찰 때처럼 공기 순환이 필요한 상황을 대비해 만들어졌다. 중요한 점은 이 장치들이 자동이 아니라 수동으로 켜야 한다는 것이었다. 조사팀이 잔해에서 회수한 4개 중 3개는 작동 중 상태로 발견되었다. 그중 하나는 마이클 스미스 조종사의 것이었다. 그의 공기팩 스위치는 좌석 등받이 뒤에 있어 본인이 착석한 상태로는 손이 닿지 않는 위치였다. 누군가 그를 위해 켜준 것이다. 조종석 바로 뒤에 앉아있던 미션 스페셜리스트 중 한 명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이 단순한 사실은 오싹하다. 최소한 한 명의 우주비행사는 살아있었고 정상 공기가 공급되지 않음을 인식할 만큼 의식이 있었으며 동료의 호흡을 돕기 위한 판단력과 행동력을 유지하고 있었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그 외에도 여러 증거가 이 그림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었다. 잔해에서 회수된 내부 인터폰의 일부 녹음에서는 기체 분해 직전까지 평범한 대화가 담겨 있었고 마지막 순간 마이클 스미스의 목소리로 어어 라는 말이 녹음되어 있다. 이 짧은 반응은 갑작스러운 재난을 인지한 인간적인 표현이었다. 그 직후 오디오는 잡음으로 바뀌었는데 이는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녹음 장치의 전원이 꺼졌기 때문이었다. 법의학팀은 조종석 내 몇 개의 회로 차단기가 발사 당시와 다른 위치에 있었음을 발견했다. 이 차단기들은 보호 커버로 덮여 있어 충격이나 흔들림으로는 우연히 전환될 수 없었다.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차단기를 뽑고 다시 작동시킨 것이며 거의 확실히 전력을 복구하거나 기체를 제어하기 위한 시도였다. 이런 시도가 얼마나 지속되었는지는 알 수 없다. 커윈의 보고서는 승무원이 기체 분해 직후 몇 초 내에 의식을 잃었을 가능성은 있지만 확실하지 않다고 결론지었다. 고고도에서 발생한 급격한 기압 저하는 약 14,630m에서 10초 이내에 사람을 실신시킬 수 있다. 하지만 캡슐이 온전했던 점과 기타 정황은 일부 기압이 일정 시간 유지되었을 가능성을 시사한다. PEAP가 작동된 점은 의도적인 행동이 있었음을 보여주지만 이 장치는 산소를 제공할 뿐 실질적인 기압을 유지해주진 못한다. 설령 의식이 유지되었다 해도 살아남은 승무원들은 산소 부족과 동시에 동력도 날개도 없는 기체 속에서 낙하하고 있었다. 일부 외부 분석가들은 타임라인과 물리적 조건을 바탕으로 최소 몇 명의 우주 비행사가 165초간의 낙하 중 대부분을 인지하고 있었을 수 있다고 주장한다. 바다가 점점 가까워지는 걸 눈으로 보며 무중력이 점점 중력으로 바뀌는 걸 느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다. 이 주장은 그럴듯하지만 입증되지는 않았다. 커윈의 팀은 신중했다. 당시에도 지금도 그들의 공식적인 표현은 의식 지속 시간은 알 수 없다는 것이다. 확실한 건 마지막 충돌이 즉각적이고 치명적이었다는 점이며 그 누구도 그 이후까지 살아있지 않았다는 것이다. NASA가 만든 이야기.
사고 발생 직후 NASA는 정보를 매우 조심스럽게 통제했다. 승무원 캡슐과 유해 회수 작업은 언론 차단 속에 이루어졌다. 유가족은 비공개로 설명을 들었고 기자들은 선박과 잠수부 접근이 제한되었다. NASA는 존중과 배려를 강조했고 그 동기는 진심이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승무원의 유해와 관련된 세부 묘사가 저녁 뉴스에 등장하는 것에 반대했을 것이다. 그러나 공식 발표에서는 애매한 표현이 반복됐다. 당국자들은 치명적인 폭발이라는 용어를 사용했다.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은 TV 연설에서 승무원들이 단번에 지구의 속박을 벗어났다고 표현했다. 승무원들이 기체 분해 이후에도 살아있었을 가능성에 대한 질문이 나오자 NASA 대변인들은 즉시 사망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대답했다. 1986년 7월 커윈의 보고서가 작성된 이후에도 해당 보고서가 승무원들이 충격만으로는 죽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고 인정하고 정확한 사망 원인을 특정할 수 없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음에도 NASA는 이를 조용히 공개했고 최대한 위로가 되도록 표현을 조정했다. 왜 그랬을까? 그 이유 중 하나는 배려였다. 리처드 트루리 제독과 커윈 박사를 포함한 NASA 관계자들은 승무원들이 오랜 시간 의식을 유지한 채 추락했다는 생각이 유가족과 대중에게 끔찍한 악몽이라는 걸 잘 알고 있었다. 그들은 인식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표현을 선택했고 빠른 실신 가능성을 강조했다. 이런 표현은 유가족들이 고인이 고통 없이 세상을 떠났다라고 믿을 수 있도록 해주었다. 또 다른 이유는 조직의 자기 보호였다. 챌린저호는 단순한 과학 임무가 아니었다. 이는 미국의 자신감을 상징하는 수십억 달러짜리 프로그램이었고 우주비행이 이제는 일상적인 것이라는 메시지를 국민에게 전달하기 위한 시도였다. 우주교사 프로그램은 민간인도 우주에 갈 수 있을 만큼 우주비행이 안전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다. 그런 프로젝트에서 영웅 7명이 탈출 수단도 없이 몇 분 동안 의식을 유지한 채 추락했다는 사실을 인정한다면 설계와 위험관리 그리고 정직성에 대한 심각한 의문이 제기됐을 것이다. 은폐라고 부를 수 있는 더 깊은 진실은 생존자들을 어딘가에 숨겼다는 음모가 아니라 수년간의 내부 메모와 회의 속에 있었다. 그곳에서 오링 손상은 치명적인 단일 실패 요소로 분류되었지만 발사가 계속 성공했다는 이유로 수용 가능한 위험으로 정당화되었다. NASA와 그 하청업체들은 결함을 알면서도 그 결함이 전 세계 앞에서 한 승무원 팀을 죽일 때까지 함께 지내온 것이다. 이후 NASA는 즉사했다는 단순한 이야기가 퍼지도록 놔뒀고 더 냉혹한 진실은 아무도 읽지 않는 기술부록 속에 남겨졌다. 챌린저가 지금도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사고 발생 후 거의 40년이 지난 지금도 챌린저호의 불덩이가 하늘을 가르는 장면은 다큐멘터리와 교과서 속에서 반복되고 있다. 그러나 그 구름 뒤에 숨어있던 작고 인간적인 행동들은 자주 빠져 있다. 동료의 공기팩을 켜기 위해 손을 뻗은 우주비행사, 모든 것이 어두워지기 전 어어 라고 말한 조종사, 전원이 꺼진 조종석에서 회로 차단기를 당기던 손들. 이러한 세부 사항은 결과를 바꾸지는 않지만 책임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바꾼다.
그날 비행했던 딕 스코비, 마이클 스미스, 크리스타 맥컬리프, 앨리슨 오니즈카, 주디스 레즈닉, 론 맥네어, 그리고 그레고리 자비스는 탐험을 위해 위험을 감수했다. 그들은 자신들의 우주선을 만든 이들과 운영하는 이들이 위험에 대해 진실을 말해줄 것이라고 믿었다. 그러나 기록은 그 신뢰가 완전히 지켜지지 않았음을 보여준다. 챌린저호는 NASA로 하여금 조직 문화를 직면하게 만들었다. 로저스 위원회는 기술자들의 경고가 어떻게 위로 올라가며 무시되거나 사라졌는지, 일정과 이미지가 어떻게 신중함보다 우선시되었는지, 그리고 복잡한 조직이 어떻게 알고 있는 위험을 수용 가능한 위험으로 받아들이게 되는지를 드러냈다. 17년 후 컬럼비아호의 참사는 이 교훈이 제대로 유지되지 않으면 잊혀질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챌린저는 지금도 우리에게 하나의 중요한 질문을 던진다. 기관은 자신의 책임 아래 목숨을 잃은 사람들의 마지막 순간에 대해 어디까지 진실을 공유해야 하는가? 고통과 공포의 가능성을 유가족에게 숨기는 것이 더 따뜻한 배려인가? 아니면 진정한 존중은 듣기 힘든 이야기까지도 역사의 기록에 남기는 데 있는가? 커윈의 신중한 표현, NASA의 조심스러운 발표, 그리고 이후 윤리학자들 사이의 논쟁은 모두 이 딜레마를 중심으로 맴돌고 있다. 챌린저의 충격적인 진실은 단지 캡슐이 하늘에서 떨어졌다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자부심과 압박, 두려움이 어떻게 경고의 목소리를 조직 내부에서 잠재우는지를 보여준다. 모든 미션은 결국 같은 질문으로 귀결된다. 우리는 불편한 차트를 든 조용한 기술자의 말을 귀 기울여 들을 것인가? 아니면 재난이 터진 후에야 그럴 줄 몰랐다고 말할 것인가?